자, 투수 망주 7완벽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대개 마지막 유망주의 마지막 타자는 7완벽이고, 이거 오늘 새로 하나 땄어. 부금 하루에 하나씩 모으려고. 유튜브 저작권 안 걸리는 거. 근데 이거 저작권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모르겠네. 맨날 힛 하만 하니까 지겨워서. 자, 첫 번째 도전. 자, 12개 있어. 충분하긴 해. 7완벽이라 좀 헬이긴 한데 될 거라 믿습니다. 자, 일단 역시나 첫 번째 간단하게 깨져버리고. 아, 델삘이었는데. 까멜 들어왔다. 바로 갑니다. 아, 계속 깨지고요. 야, 몇 개 남았어? 넘나 안 뜨는데? 8 남았다, 8. 아, 7. 6. 떠! 5. 4. 3. 아, 안 주냐, 설마? 2. 와. 자, 마지막. 제발. 마지막! 어! 수고하셨습니다. 와, 12장 있는데 안 뜨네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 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사방님 시발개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좀 너무한데.